누가 게재해줘야 됩니까? 사법부에서 해결하랍니다. 국회는, 국회의원들은 뭐하고 있는 겁니까? 그리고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, 토지보상법 제사 조에 보면은 공익사업의 종류가 쭉 나눠져 있습니다. 왜 이 통으로 나눠, 나눠놨습니까? 순수 공익사업, 국방사업이라든가 순수 제, 국가재정이 투입되는 이러한 사업은 그냥 하더라도 엘에이치의 이거 저 아파트 수익사업, 말이 공익사업이지 실제로 투기사업이에요. 우리 같은 경우에는 불법 투기사업입니다. 그러한 사업에서조차도 주민들의 어떠한 그 과반 동의라든가 동의를 얻는 그런 내용이 일체 없습니다. 그럼 종류를 왜 나눠놨어요? 아, 이런 것들은 국회의원들이 관심만 갖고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.